아, 네, 사장님, 이 장비는 코벨코고요.
아, 얀마 없어요. 난 얀마 사야 되는데.
얀마요. 사장님, 어떤 작업을 하시냐에 따라서 요 구보다도 괜찮은데요.
아, 저는 얀마 안 되는데 얀마는 안 돼요?
사장님, 중고는 현 상태가 가장 중요한데 요 히타치 장비가 진짜
아, 안 돼, 안 돼. 야, 얀마, 얀마. 무조건 얀마.
얀마요. 아, 얀마! 얀마, 얀마! 반갑습니다, 사장님. 국내 최대 미니 굴착기 주기장을 보유하고 있는 수성건설기계 다퍼드림TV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너도 나도 사라고 얘기하는 그놈의 얀마 굴착기를 각 톤수별로 저희 주기장에 있는 장비들로 알아보겠습니다. 왜 주변 지인들은 다 얀마가 좋다고 얘기를 할까요? 얀마는 사실 엔진 회사인데요. 엔진을 잘 만들면 굴착기도 과연 잘 만들까요? 회사의 기술 철학에는 엔진에서 완성까지 직접 만든다 라는 자부심이 있는 회사더라고요. 과연 그 자부심이 어떨런지, 그 철학이 장비에 잘 녹아져 있는지 구독, 좋아요 딱 눌러주시면 2초 후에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낮은 거부터 차근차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먼저 1톤 굴착기 얀마 SV020입니다. 지금은 나오지 않는 장비죠. 요 폭이 830mm까지 줄어서 비닐하우스나 좁은 공간에 들어가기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는 친구입니다. 타사 동급 장비와 비교했을 때 좋은 점을 하나 꼽으라면 아무래도 엔진 회사다 보니 연비가 우수하고 그리고 엔진 소음이 적다는 점이 있고요. 또 아쉬운 점이 하나 있다면 토크가 다른 동급 모델에 비해 조금 떨어지는 점이 있습니다. 이 장비는 아쉽게도 팔렸지만요, 또 다른 장비 많으니까 딴 장비도 한번 보시러 가시죠. 다음은 얀마 바이오 1호 2004년식 장비입니다. 21년이 지났지만 아직 살아있는 끈질긴 얀마 굴착기죠. 농장용으로 적합한 친구고 얀마 17이 나오면서 단종된 친구입니다. 농장용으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사용하시는 사장님께 정말 안성맞춤인 장비죠. 이 장비는 타사 동급 장비와 비교보다는 현재 상태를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요. 장단점을 체크해보면 장점은 가성비, 그리고 단점은 연속해서 2시간 이상 작업을 하실 분들에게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좀 살살 다뤄줘야 되는 친구입니다. 이 친구 가격은 1,050만 원입니다. 얀마의 베스트셀러 얀마 17, 바이오 17 장비입니다. 이 장비 역시 연비, 유지 비용이 다른 장비에 비해서 훌륭한 편입니다. 얀마의 엄청난 장점이죠. 그리고 무엇보다 VIPPS 유압 시스템을 적용해서 복합 동작 할 때 다른 장비보다 매끄러운 반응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라시가 잘 된다고 하죠. 단점은 출력과 토크가 다른 동급 장비에 비해서 약간 떨어지는 편입니다.
이렇게 무게를 이렇게 많이 들어야 하는 사장님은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엄청나게 많죠. 저희 16년식부터 21년식 1450만원부터 1800만원까지 다양하게 보유 중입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장비는 얀마 바이오 20 2016년식 장비입니다. 농장용으로 1톤 포터에 실리는 장비 중에 가장 톤수가 높은 장비죠. 이 장비는 항상 구보다 U20 장비와 비교되기 마련인데요. 장단점을 살펴보자면 장점은 역시 연비입니다. 얀마 장비는 연비가 대체적으로 좋은 편이죠. 그거 대비 단점을 꼽자면은 가변이 안 된다는 점과 U20보다 떨어지는 중량입니다. 자, 얀마 장비의 부드러운 움직임보다 무게를 많이 든다던가 좀 좁은 곳을 다녀야 되는 상황이 있으시면 구보다 U20 장비와 고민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장비는 8600시간 탔고 장비 가격은 1700만원입니다. 자, 다음은 2톤 장비의 가변 기능을 넣은 얀마 바이오 23 21년식 장비입니다. 가변이 안 되는 점을 보완한 모델이고요. 이 장비는 여기 보시면은 틸트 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요 클램프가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어 있어요. 자, 이 장비는 비교 모델이 코벨코 23인데 브랜드만 다르고 똑같은 장비입니다. 자, 그래서 비교 대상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2톤 장비에 가변 기능이 추가되고 톤수가 조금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변을 좁히면은 1톤 차에 들어가기는 하지만, 자, 1톤 차에 싣고 다니는 거는 좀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너무 무거워요. 자, 이 장비의 가동 시간은 4000시간이고 가격은 2450만원입니다. 자, 그 다음 장비는 얀마 25 2017년식 16년 제작 장비입니다. 폭이 1500 정도 이렇게 되는 장비인데요. 그 정도 폭의 가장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유일한 장비입니다. 경쟁 모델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얀마에서 3톤 미만 수료증으로 영업을 할 수 있는 가장 최대 중량의 미니 굴착기입니다. 딱 폭이 1500 정도의 최상의 퍼포먼스를 낼 상황이 아니면 사실 3톤 이상의 미니 포크레인이 존재하기 때문에 필요한 사람만 필요한 그런 장비죠. 그렇기 때문에 중고 감가도 세서 중고로 구입하기 딱 적합합니다. 자, 이 장비 가동 시간은 5500시간 정도 가동을 했고요. 장비 가격은 1850만원입니다. 얀마는 302 단종이 되어서 3톤 이상 미니 굴착기 원톱 얀마 바이오 35 2018년식 장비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얀마 35의 디자인이 가장 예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 취향이지만 저는 신형 빨간색보다 이 노란색이 더 좋습니다. 22년도에 신형 빨간색 장비가 나오기 전 모델이고요. 아직 현역입니다. 장비의 동급 대비 장점은 동급 대비 가장 깊은 굴착 깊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엄청나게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아니지만 20~30mm 차이로 구매 포인트가 결정될 수도 있죠.
엔진 회사다 보니 동급 대비 연비 효율은 덤입니다. 그리고 단점은 다른 체급의 장비보다 중량이 조금 낮습니다. 다른 친구들이 무게는 조금 더 들 수 있을 거예요. 또 이 장비에 고질병이 하나 있는데요. 시동을 좀 끄고 많이 세워두면 요 퀵 클램프 유압이 빠져가지고 바가지를 놓아버릴 수가 있습니다. 물론 수리를 하면 당연히 좋아지는 거긴 하지만 중고 장비를 사실 때 얀마 3호 요거는 반드시 이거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 장비는 4500시간 정도 가동했고 가격은 2250만 원입니다. 덤으로 요 코끼리 집게까지 달려있죠. 다음 얀마 바이오 3호 캐빈 2020년식입니다. 얀마 3호와 동일한 스펙에 요 캐빈만 얹혀졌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높이의 제약을 받지 않은 현장에서 많이 쓰입니다. 자, 아무래도 실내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다 보니까 작업 환경이 쾌적하고요. 에어컨 히터도 있어서 사용 편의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장단점은 앞에서 살펴본 얀마 3호와 동일하니까 넘어가고요. 자, 이 장비는 6500시간 정도 가동을 했고 요 장비 가격은 2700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얀마 55 2011년식 장비입니다. 공투급 장비의 소선회, 즉 이렇게 스윙을 하였을 때 이 뒤쪽 오므리 부분이 철트랙을 넘어가지 않아 좁은 지형에서 아주 유리한 작업 수행 능력을 보이는 장비입니다. 물론 동급 공투 모델보다 조금 덜 무겁겠죠. 이렇게 오므리가 이렇게 뒤로 빠져 있지 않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중앙 쪽으로 가까워서 무게 작업이 주작업이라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자, 이 장비는 코끼리 집게까지 장착되어 있고 연식이 낮다 보니까 농장 자가용으로 추천드리는 장비고요. 8700시간 가동한 장비, 가격은 1750만 원입니다. 팀장님 왜 계속 촬영하는데 방해하고 그러세요?
메신저 그래 벌써 촬영하노?
자, 오늘은 이렇게 얀마 굴착기의 톤수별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봤습니다. 이 친구들의 장단점을 한 줄로 요약을 하자면, 연비와 소음이 주력이면 얀마, 힘을 써야 되는 일이면 다른 장비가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얀마 장비는 동급 동연식이면 다른 장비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얀마 프리미엄. 이 영상 보시고 사장님의 현장에 어떤 장비가 더 필요할까라는 걱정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진짜 마지막으로 중고 장비는 뭐 스펙 다 중요하지만 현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 자, 오늘 기준으로 저희 주기장에 장비가 총 91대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 사장님이 원하는 장비 분명 한 대 있겠죠. 누구보다 친절하고 정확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체 정비 공장에서 정비까지 깔끔하게 해드리니까 저 김과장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눌러주세요. 구독자 할인 이벤트도 계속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